안녕하세요, 쇼삼백입니다. 남들은 쿠팡 월천 잘만 번다고 하죠. 근데 정작 우리는 상품 하나 팔기도 어렵습니다. 아, 이거 올려봐도 안 팔릴 것 같아. 그래서 포기한 적 있으시죠? 그 불안 너무나 당연합니다. 초보 셀러 대부분이 소싱에서 무너져요. 그래서 오늘은 재고 없이 큰 돈 들이지 않고 시장 검증까지 가능한 실전 소싱 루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거라면 나도 할 수 있겠다 확신 드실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준비물은 딱 4가지입니다. 쿠팡, 우리가 판매할 사이트고요. 아이템 스카우트, 키워드 조사할 사이트입니다. 도매꾹, 무재고 소량 사입용으로 필요하고요. 1688, 중국 소싱과 비교하는 겁니다. 먼저 크롬 브라우저 설치해서 써주시고요. 도매꾹 1688 회원가입 해주세요. 1688은 알리프라이스 확장 프로그램도 써야 되거든요. 구글에서 알리프라이스 확장 프로그램 검색하면은 이런 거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초보자 기준으로는 네이버보다 쿠팡이 더 쉽기 때문에 오늘은 쿠팡 판매 기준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템 스카우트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아이템 발굴 눌러주시고요. 아무 카테고리나 세부 3, 4단계 정도까지 깊이 들어가서 조회수 높은 키워드 위주로 하나씩 클릭해 보세요. 저는 만인의 물품이죠. 생활용품 쪽으로 보겠습니다. 발건강용품 보고요. 거기서 발보대 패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에서 쇼핑성, 최근 30일 쇼핑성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봅니다. 지금 검색을 하시면 검색수 기준으로 일단은 sorting을 하면 뭐 아치스본, 아치깔창 이런 것들을 다 쿠팡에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족저근막염 깔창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먼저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게 브랜드 상품 제외하고 비브랜드 생활용 상품 위주로 봅니다. 지금 6개월 매출이 8억, 한 달에 1억 이상이니까 매출 잘 나오는 거고요. 검색어도 3만으로 엄청 많습니다. 이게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이거 차트를 보고 3년 데이터를 보면 이게 계절 상품인지 계속 사계절 내내 팔리는 거 볼 수 있는데요. 이 깔창 같은 경우는 겨울에 1월달, 12월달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사계절로 팔리는 걸로 보실 수 있습니다. 남녀 성별 다 필요한 것 같고 40대가 많이 많이 사네요. 그리고 이거랑 관련된 뭐 연관 키워드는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것들 다 살펴볼 수 있고요. 아이템 스카우트는 네이버 기준 데이터라서 쿠팡이랑 다르지만 패턴 파악하기는 최고입니다. 하나씩 보는 게 약간 노가다일 수 있는데 그러면서 이 카테고리에 대한 학습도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요새 어떤 게 잘 팔리고 전체 시장 감이 어떤지 그런 거 조직이 결국 생기는 거고요. 결국 내가 뭘 팔아야 할지 모를 때는 그냥 아이템 스카우트 들어가서 하나씩 클릭하면서 찾아보면 됩니다. 쿠도쉐입이 뭔지 모르겠으면 쿠도쉐입 들어가서 살펴주고요. 이제 쿠팡에서 이 키워드를 검색합니다. 저는 족저근막염 깔창이었는데요. 이거를 여기서 바로 하면 안 되고 Control Shift N 누르면 시크릿 모드라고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서 새 시크릿 모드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시크릿 모드 쿠팡으로 들어가십니다. 보통 쿠팡에서 일반 검색을 하면 내 검색 기록이 과거 데이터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반영되면 실제 순위가 왜곡돼요. 그 시크릿 모드 쓰면은 객관적인 순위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써줘서 검색을 합니다. 족저근막염 깔창이었죠.
여기 1에서 12 제품 보시고 내가 진입해 볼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먼저 처음에 보셔야 될 거는 1등, 2등, 3등 이렇게 있는데 10등까지 보면서 로켓 배송 비율을 봅니다. 네, 로켓 배송은 파란색으로 뜨는 건데 여기는 안 보이죠? 그러면 여기는 로켓이 없으니까 내가 들어가서 팔 수 있는 자리가 있는 것 같고, 1에서 10등 사이 자리가 후기가 엄청 많으면 제가 또 들어갈 수가 없겠죠. 여기는 200개니까 내가 들어갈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2만 개씩 있는 데는 못 들어가고, 여기 100개니까 나도 들어갈 자리가 있는 겁니다. 6등도 1000개니까 여기는 좀 애매하고요. 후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저도 들어갈 수 있는 걸로 보이네요. 200개 정도면 만만하고 여기는 아예 없네요. 그래서 족저근막염 깔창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제품들 보면서 세트 구성이나 옵션들 어떤 건지 봐줍니다. 여기는 1+1으로 팔고 있네요. 가장 쉬운 게 사실 1+1이긴 합니다. 여기 실제로 얼마나 팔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별로 안 팔리고 있는 것 같긴 한데 1등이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10,000원에 팔고 있고 얼마나 팔리고 있는지는 상품평에서 볼 수 있습니다. 상품명 최신수로 들어가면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7월 15일인데 후기들 쫙 있죠. 1페이지에는 한 10개 정도가 보통 보일 거예요. 그랬을 때 지금 이틀 동안 10개가 쌓여있는 걸 볼 수 있고요. 2페이지 들어가 보고 하다가 보면 10페이지 정도 가면은 이제 후기가 100개란 말입니다. 근데 아직 한 달도 안 됐죠. 그럼 이 말은 뭐냐? 10,000원이고 3주 동안이지만 한 달로 치겠습니다. 한 달 동안 후기가 100개가 쌓였고 후기 하나당 이제 20개 팔렸다고 가정했을 때 여기 매출은 한 달 최소 2천만 원 이상, 3, 4천만 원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매출 볼 수 있고, 저는 이 상품이 좀 눈에 띕니다. 이 상품 그리고 이 상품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후기 100개, 상품평 최신순, 어제 날짜. 여기서 이제 사람 모양 클릭하면 진짜 후기인지 가짜 후기인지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은 진짜 구매자 같고요. 림 이분도 네, 진짜 구매자네요. 가짜 구매자를 보면 하루 동안 막 10개 이상 20개 이상 막 후기 쓰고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진짜 후기라고 봤을 때 그럼 한 달 동안에 후기가 12개 쌓였다. 가격은 7,000원이죠. 대략 7,000원 잡고 한 달 동안 후기 12개 쌓였고 그게 20개씩 팔린 거라 가정하면 한 달 매출 168만원. 아, 이거 매출 너무 적은데요. 제가 볼 때는 이거보다는 1+1으로 해서 이 가격보다 10,000원 이상으로 해서 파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12,000원에서 후기 100개 쌓여있죠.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비싸게 해서 14,800원 정도로 해서 판매해보면 어떨까? 자, 그럼 이제 소싱처를 봐야겠죠. 도매꾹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매꾹에서 족전근막염 깔창 검색해 주고요. 일단 한국에 있는 제품을 먼저 빨리 받아볼 수 있게 되면 국내 배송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결과는 재검색을 해주면 지금 아까 이런 깔창도 여기 팔고 있네요. 하나에 900원, 900원인데 아까 1+1이었나요? 그렇게 해서 7, 8천에 팔았으니까 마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것도 아까 좀 보였던 것 같고 2등. 제가 봤던 거는 지금 이 모양이네요. 아, 이거 6,300원. 이거 1+1 이거 역마진인데 이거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좀 많이 비싸게 파는 것 같아요. 내가 보면 이거 1,500원 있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1,500원이고 1+1 해도 3,000원을 소싱할 수 있죠. 그럼 자, 생각해 보겠습니다. 1+1으로 해서 3,000원에 소싱해서 14,800원 팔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마진이 40% 정도 나오죠. 입출고 배송비 같은 경우는 저희 마진 계산기에 여기 링크 있는데 이거 클릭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입출고 배송 비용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세 기준을 보면 가로, 세로, 높이에 따라 되는데 아마 이건 극소형이 될 것 같고 무게도 2kg 미만이니까요. 카테고리는 제가 이제 깔창을 찾아봤습니다. 찾아놓고 극소형에 제가 14,800원에 판다고 하면 2,800원이 되겠네요. 근데 2,800원에 VAT 제외니까 1.1배면 3,000원대 나옵니다. 그걸 대략적으로 해서 뭐 3,000원 정도 이렇게 해서 14,800원에 팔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마진 40% 상품이 되는 거죠. 실제 도매꾹에 이거는 이미지도 사용할 수 있고, 네, 이런 이미지를 써서 상세 페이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도매꾹에서 내가 원하는 상품을 찾아봤는데 원하는 상품이 없다면, 있으면 오케이인데 없으면 패스하시고요. 그럼 바로 다른 상품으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다가 1688에서도 마진 체크할 거거든요. 그래서 도매꾹의 소싱에서 마진이 없더라도 큰 순위 아니면 그냥 진행하시고 1688에서 마진 남기면 되니까 그것도 한번 찾아보는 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도매꾹도 찾고 1688도 둘 다 찾아야 되세요. 도매꾹에서 먼저 마진 남기라고 하면 또 소싱할 게 줄어드니까 우리는 일단 소싱하는 연습부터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또 내 실력 업그레이드 되면 도매꾹에서도 마진 남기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은 초보니까 도매꾹에는 마진 딱히 없더라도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1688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이미지 검색, 아까 알리프라이스 검색 설치했죠? 알리프라이스에서 보시면 뭐 대충 보겠습니다. 이거 3.92위안이네요. 3.92위안이면 대략 4위안이고 4위안이었을 때 가격이 300원 곱하면 1200원 정도 되네요. 1200원 정도. 그러면은 이게 1200원 곱하기 2개 하면은 2400원이죠. 2400원 들여서 이렇게 마진을 하면은 마진이 조금 더 올라가긴 합니다. 이 정도로 하면은 마진 뭐 47%, 50% 가까이 되는 상품을 소싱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광고비 뭐 20% 정도 잡아서 빠지면은 마진 30% 정도이지만 그래도 도매꾹에서 소싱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거면 나쁘지 않은 거죠. 내가 만약 이걸 진행하겠다 싶으면 어떻게 하느냐, 도매꾹 여기서 샘플을 사는 겁니다. 내 사이즈에 맞춰서, 제 사이즈는 지금 없네요. 제 사이즈에 맞춰서 이걸 사서 한번 뭐 신호도 보고 그걸로 사진도 찍어 본 겁니다. 그래서 이거 팔아도 되겠다 싶으면 이제 상세 페이지 만드신 거예요. 내가 찍은 사진 도매꾹 1688 이미지 다 섞어서 제작하면 됩니다. 1688에도 보면은 이런 이미지도 있거든요. 알리프라이스에서 이미지 다운로드 이 프로그램 쓰면은 바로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지들. 그래서 이런 것들 섞어서 제작을 하시면 되시고, 이거에 대한 영상은 제 다른 영상 보시면 되시고 나중에 또 쉽게 하는 것 소개할 수 있으면 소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소싱 아이템 하나 있죠. 그리고 이제 광고 세팅을 들어가죠. AI 스마트 광고라 해도 되고 아니면 수동 광고를 해서 상품 광고에서 매출 최적화 이 광고로 진행을 해도 됩니다. 광고 수익률은 300이나 350 이거 추천드립니다. 처음에 1 광고비를 4만원 설정했을 때 이게 엄청 큰 비용이라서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실제로 이 광고비가 거의 소진되는 일이 없습니다.
99%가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뭐 3만원 해도 충분하고요. 물론 만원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세팅해서 결과를 지켜보면 되는데 결과는 사실 하루 만에 나오진 않아요. 최소 3일 이상 데이터를 보고 노출과 클릭률, 전환율을 봐야 됩니다. 이렇게 10개 제품 정도 올려보면 한두 개는 꼭 매출이 나올 거고요. 초반에 간간히 매출 나오는 거는 도매매로 주문해서 바로 보내도 되고, 좀 더 주문이 들어오면 도매꾹에서 10개, 5개 이렇게 사서 쿠팡 로켓그로스로 입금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또 잘 풀리면은 그때 중국 수입해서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중국은 사입하는 것도 어려운데 제 관련 영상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세요. 결국 정리해보면은 초보는 쿠팡에서 시작하고요. 먼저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키워드를 분석합니다. 카테고리를 3단계까지 들어가서 키워드를 보는데 하나하나 다 찍어보면서 어떤 상품이고 그거를 쿠팡에서 내가 팔 수 있는지 경쟁력을 보고요. 그리고 만약 팔아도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도매꾹이나 1688에서 소싱 가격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마진이 남는지 봐야 되고요. 도매꾹에 있는 상품을 샘플로 사서 실제로 이거 괜찮아 보이는지 한번 보고 상세 페이지도 제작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광고 돌려보고 매출 실제로 확인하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팔린다 이러면은 상세 페이지랑 썸네일 강화하면서 매출 좀 더 올리고요. 그래서 또 잘 팔리면은 중국에서 좀 대량으로 사입해서 마진을 확보하는 식으로 이렇게 진행하면 됩니다. 이 방식이 왜 초보한테 좋냐고 하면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중국에서 사입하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이건 마치 자전거 처음 배울 때 네 발 자전거 안 타고 바로 두 발 자전거로 처음부터 타는 거거든요. 도매꾹은 초보자용 보조바퀴라 보시면 되시고요. 초보가 재고로 남겨질까 무서우니까 도매꾹으로 재고 거의 없이 진행해 보고요. 도매꾹 소량 사입이니까 돈도 적게 들고 실제로 도매꾹에서 샘플 사서 보니까 실물 상품 보는 연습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소액으로 바로 여러 상품 올릴 수 있으니까 상품 올린 연습도 되고요. 광고도 한두 개만 돌렸을 때는 뭐가 좋은 건지 몰라요. 근데 여러 상품 올려서 광고까지 다 돌려보면 그 상품에 대한 효율을 비교하면서 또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왕초분들한테는 이 소싱 방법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평생 연습만 하냐? 아니죠. 이렇게 해서 매출 바로 나올 수 있고요. 월 100, 월 300 매출은 한두 상품만 잘 돼도 충분히 나옵니다. 실제로 제가 강의하면서 이거 알려준다고 잠시 해봤는데 바로 매출 나오더라고요. 쿠팡 윙으로 해서 도매마에서 바로 고객한테 상품을 보내다가 나중에 여러 개 좀 사서 그로스 입고 돼봤는데 그로스 입고도 품절됐습니다. 지금은 중국에서 사입해서 오고 있어요. 그런 상품, 이런 상품 10개 만들면 월 매출 1000만원, 순익 200, 300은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연습하면서 조금씩 돈도 벌어보자고요. 아시겠지만 이게 소싱법 전부가 아니고 철저히 초보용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다른 소싱법 하나 예시만 들어줘도 완전 결이 다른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어제 전자저울 샀습니다. 기존 아날로그 저울 쓰다가 이게 부서져서 전자저울 샀는데요. 근데 이게 무게는 잘 재지는데 예민해서 오차가 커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제 저울이라 칠게요. 저울에서 여기다 그릇을 올려놓고 그릇 무게까지 포함해서 0으로 잡습니다. 그때 위에 버섯이나 당근 이런 거 하나씩 올려두면 무게 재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이 그릇 없이 바로 원물을 바로 벗어 올리니까 무게가 계속 바뀌더라고요. 이러면은 이유식 만들 때 꼭 필요한 도구 베스트 3 이런 식으로 해서 인스타에 이 아날로그 느낌 저울 소개하면 괜찮겠죠. 상세 페이지에다가는 전자저울 쓰니까 버섯 당근 무게가 계속 바뀌는 거 보여주고, 이유식 만들 때 이런 불편함 겪으셨냐, 우리는 버섯 한 조각 올려도 바로 잴 수 있다, 이렇게 소개하면 되고요.
이런 건 기획이 들어가는 거니까 일단 우리는 지금 판매 연습부터 하자고요. 판매 연습만 해도 돈이 벌리니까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지금 설명한 거는 제가 왕초보분들 대상으로 8월에도 강의 오픈할 예정인데요. 이 4주 과정 끝난 뒤에 바로 3일 만에 매출 100만원 넘긴 분도 계세요. 상품 하나 팔아보고 싶은 대표님이라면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또 쇼핑몰 매출이 월 100만원 못 넘으신다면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앞으로 초보형 컨텐츠 열심히 올릴 건데요. 구독 안 해주시면 제 채널이 작아서 영상 올려도 잘 발견하지 못하실 거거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